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딱 봐도 어딘지 아시겠죠? 너무 다육이와 네, 화분이 매치가 멋진 곳이죠. 자, 여름인데도 색깔은 약간 빠졌는데요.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주문하시는 번호 보고 시작할게요. 네, 공일공에 구이육칠에 육공칠공, 네, 오만 원 무료 배송입니다. 아, 예뻐요. 자, 일 번에 베르사르크 금인데요. 네, 사이즈가 너무 크지도 않고 적당하게 키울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인데, 자, 화분과 매치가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 좀 치워볼게요. 네, 뒤쪽으로 옮겨놓고, 네, 요 아이가, 네, 일 번 화분, 네, 숙분인 것 같아요. 자, 요게 날아갔는데, 어, 가격은 칠만 구천 원입니다. 자, 베르사르크 금 가격은 칠만 구천 원이고요. 자, 일 번입니다. 네, 아주 예쁜 색감으로도 바뀌어요. 네, 키가 있습니다. 네, 키가 요게 이십일인데요. 옆으로는 얼마 안 되는 십삼 내지 십사인데요. 자, 화분과 매치가 너무, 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에, 네, 어, 요 아이가 베르사르크 금 칠만 구천 원입니다. 네, 이 번에 노블인데요. 칠만 육천 원입니다. 자, 노블 얼굴이 요렇게 많이 달려있는 거를, 와, 간만에 보는데요. 외두나 뭐 삼두 요런 아이 보다가 노블 굉장히 얼굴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사이즈가요, 굉장히 커요. 자, 이십오 정도 되는데, 자, 노블 칠만 육천 원입니다. 네, 화분과 조화로움도 한번 보시고, 뒤에 멀찍이, 네, 물러나서 볼게요. 그리고 여기 변종다육님 사장님께서는, 네, 다육이 관리를 아주 잘하셔서, 네, 아주 짱짱한 아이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자, 얼굴 두수 헤아릴 수가 없죠. 네, 칠만 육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이십사 내지 이십오이고 키도 이십육 내지 이십칠입니다. 자, 요거 예쁜 색감이 기대되는 아이죠. 칠만 육천 원이고 이 번입니다. 자, 삼 번에 에스메랄다 철화인데요. 자, 카키 계열의 아트방분에 아주 멋지게 아주 풍성한 수형입니다. 자, 철화 엮임도 한번 보시고 철화가 풀려서 동글동글한 얼굴이 너무 예쁜데요. 자, 팔만 육천 원이에요. 자, 화분과 조화로움도 한번 보시고, 와, 보고 있으니까 탐나죠? 자, 위에서 볼 때 이십육인데요. 자, 폭도 꽤 큽니다. 폭이 이십이에요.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공샷. 자, 풍성한, 네, 에스메랄다 철화가 또 가을이 되면 예쁜 색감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과, 네, 팔만 육천 원이고, 네, 카키 계열 화분이 너무 예쁘네요. 네, 사 번에 요 아이가 조셀린입니다. 네, 어, 저희 집에는 풀떼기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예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끝이 약간 크림색으로, 네, 오만 육천 원이고요. 자, 화분도 멋스럽게 아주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네, 아주 고운 얼굴 한번 보시고요. 뽀샤시 하네요. 자, 요거는 이십일이고요. 자, 폭은, 네, 이십일입니다. 자, 가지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네, 조셀린 가격은 오만 육천 원입니다.
네, 오 번에 핑크 마녀 철화 오만 칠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네, 동글동글 요렇게, 네, 이렇게 안으로 오목하게 모아져 있는 수형인데, 자, 목대도 요렇게 곁가지가 되어 있고요. 자, 오만 칠천 원. 자, 식물 사이즈가요, 이십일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주 색감이 살짝 남아 있고요. 네, 가격 핑크 마녀 철화 예쁜 분의 오만 칠천 원입니다. 자, 육 번에 요 아이가 줄리아나 육만 육천 원입니다. 자, 줄리아나는 또 가을이 시작하면 굉장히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는데요. 이 화분이 스카프 모양을 본뜬 화분이라고 하는데요. 요게 가격이 조금 있다고 하네요. 자, 아주 고급스러움이, 네, 줄리아나와 만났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가격은 육만 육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십칠 점 오이고요. 네, 이렇게 제가 봐도 너무 탐나네요. 예쁘네요. 네, 칠 번에 양기시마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시고 약간은 민트 색감이에요. 네, 양기시마, 네, 롱기시마는 봤는데 양기시마, 네, 잘 없죠. 자, 십사 내지 십오이고요. 얼굴은, 네, 삼 두이죠. 삼 두인데, 네, 자구 하나 달고 사 두. 어, 네, 여기 오 두, 네, 속속히 아가가 달려있는데 오 두고 여기 자구 또 있네요. 자, 요거는 식물 사이즈가 십오, 십육이고요. 자, 키 한번 볼게요. 십오, 십육 똑같습니다. 자, 양기시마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에요. 자, 가을이 예쁜 색감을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번에 키싱인데요. 사만 칠천 원입니다. 자, 여기 예쁜, 네, 어, 블루 스카이 색감 푸른색에, 네, 빨간 장미가 아주 매력적이고 키싱이 또 정말 예쁜 아이잖아요. 가격은 사만 칠천 원입니다. 사만 칠천 원. 자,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이십일이고요. 얼굴은 둘, 넷, 여섯, 칠 두입니다. 자, 키싱, 네, 아주 큼닥한 사이즈 사만 칠천 원이고요. 자, 구 번에 파이어넨시스, 네, 엘샤와 비슷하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간 아이인데요. 자, 얼굴 두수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어떻게 봐도 칠 두인데요. 자, 화분은 달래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육만 삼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십구 내지 이십입니다. 자, 아주, 네, 맑은 영롱한 느낌의 연두빛감이 매력적입니다. 요거는, 네, 육만 삼천 원이에요. 네, 십 번에 리틀잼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네, 해바라기 숯분의 그림분 같아요. 자, 아주 짱짱함이 눈으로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네, 아주 짱짱한 게 표가 나죠. 자, 이십이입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가 아주 매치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십일 번에 레드베리 같은 계열의, 자, 요거는 해바라기 그림이 약간의 차이가 이, 있습니다. 네, 빨갛게 물들어간 아이 레드베리 아주 매력적인 아이죠. 자, 요거는 이십일 내지 이십이인데요. 자, 묵은둥이라는 게 목대 보시면 표가 납니다. 자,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에요.
네, 십이 번에 팅크벨 오만 이천 원입니다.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시고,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 네, 빨간 장미가 아주 뚜렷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팅크벨 얼굴이 굉장히 많죠. 자, 식물 사이즈 이십일이고요. 풍성한, 네, 여러 아이가 이렇게, 어, 가득 있는 것 같습니다. 오만 이천 원이에요. 십이 번이고요. 자, 십삼 번에 적기성인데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도 이렇게 멋스럽게 늘어지니까, 와, 화분과 화분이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사각분이고요. 네, 긴 농분에, 어, 적기성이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십오 내지 십육이고요. 키가 조금 있겠죠. 자, 멀리서 한번 보시고, 자, 화분 요거, 네, 자를 한번 대드릴게요. 이 자가 좀 큰 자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시고, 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십사 번에, 네, 룬데리입니다. 삼만 팔천 원이고요. 요 아이가 또 보라보라게 물이 들어가고 약간의 솜털이 있고요. 꽃이 예쁜 아이죠. 자, 십오 내지 십육인데요. 십육에 가깝습니다. 요건 지천여분의, 네, 룬데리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아주 풍성한 수형이고 적은 사이즈 아니죠. 자, 보시고요. 자, 십오 번에 누다 보조개가 예쁜 아이 숯분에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아주 간엽 식물처럼 멋 떨어지게, 네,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요 정도 위치에서 봐도 너무 예쁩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요 이십삼이에요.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폭도 이렇게 있고요. 네, 아주 작품 같습니다. 멋지죠? 자, 십육 번에 히아리움이란 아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시고요. 자, 히아리움 수형이 아주 멋집니다. 어디서 이렇게 다 예쁜 아이들을 구해 오셨는지. 자, 십오, 십육. 자, 요거는 히아리움 삼만 오천 원이고 지천여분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십칠 번에 아쿠아리스란 아이 프릴 종류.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네, 좋은 공방의 화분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거는, 네, 아쿠아리스 아주 블루 스카이 색감이 매력적이고 빨간 라인이 아주 예쁘게 들어간 아이 십오입니다. 자, 꽃같이 예쁜 얼굴을 하고 있죠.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 네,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쁩니다. 자, 십팔 번에 매직젠 골드. 와, 저희 집에 납작 배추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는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자, 여기는 노란색으로, 외 바깥 가장자리로는 빨간색으로. 자, 십육입니다. 자, 폭은, 네, 십사 정도 되고요. 요 아이가, 네, 아주 건강미가 나오고 있고 눈이 시원한 느낌. 매직젠 골드. 네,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요. 십구 번에 사각꽃 육만 오천 원입니다. 나 숯분에 아주, 네, 가지를 늘어뜨리고 있는데, 아, 요런 거 잘 아시죠? 자, 작품입니다. 작품. 자, 식물 사이즈가 요렇게 재도 이십입니다. 네, 얼굴 두수 상당히 많고, 네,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요. 이십 번에 핑크루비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얼굴이 정말 다닥다닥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와, 색감은, 네, 가을이 예쁜 색감이 나오는 빨갛게 물들어간 아이. 대략 십구 내지 이십인데요. 얼굴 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에 푸미라 철화 칠만 삼천 원입니다. 자, 숯분에 어, 보시면 아주 건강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짱짱해요. 이렇게. 네, 철화 엮임도 한번 보시고 신기할 정도로. 네, 자, 십오입니다. 자, 푸미라 철화 칠만 삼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화분도 예쁘죠? 이십이 번에 아르케인 삼만 구천 원입니다. 로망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에 얼굴 한번 보시고, 자, 식물 사이즈가 네, 십육 점 오입니다. 아르케인 얼굴도 상당히 많죠. 네, 가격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로망분과 조화로움 한번 보시고요. 자, 이십삼 번에 살사베르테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지천여분에 요 아이가 살사베르테 밑에 아가가 엄청 많이 한 바퀴 돌았어요. 둘, 네, 네, 사두, 예, 모체까지 오두 군생인 아이. 자, 색감도 아직 안 빠지고 너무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자, 가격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십팔이에요. 자, 멀-, 멀리서 살찌기 한번 보고요. 자, 이십사 번에 르누아르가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양이분에 아주 멋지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가 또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인데 아직 네, 잘 달구어진 얼굴이, 로제트 얼굴이 아직 너무 예쁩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십칠이고요. 예쁘죠? 네, 가격은 삼만 삼천 원이고 위에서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자, 밑에도 여기 아가가 지금 네, 삐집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네, 이십오 번에 부용입니다. 가격은 사만 이천 원이고, 자, 매화 꽃대가 요렇게 매화 꽃그림 아주 예쁘죠. 로망분. 자, 굽다리가 조금 있고, 자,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자, 부용 사만 이천 원입니다. 철화예요. 자, 식물 사이즈가 십팔 내지 십구이고요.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목대도 한번 보시고, 네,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십육 번의 이름이 화이트 웰 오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건 지천여분이고요. 자, 위에서 이렇게 아주 맑고 깨끗한 속살이 보입니다. 건강미 나오죠. 자, 이름은 화이트 웰이라는 아이예요. 오만 팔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십육입니다. 키가 조금 있으니까 재볼게요. 네, 키는 십사 내지 십오이고요. 자, 가격은 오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에 네, 장미꽃 네, 그림 로망분의 사만 팔천 원입니다. 제스타 철화예요. 자, 색감은 빠졌지만 건강미 나오고 있죠. 자, 십칠이고요. 네, 가격 한번 보시고 위에 수형 한번 보시고 아주 네, 얼굴이 다글다글하게 많이 있습니다. 자, 로망분과 아주 잘 어울리죠. 사만 팔천 원이고요. 네, 이십팔 번에 임브리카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얼굴 두수가 둘, 넷, 여섯, 육 두인데요. 자, 목대가 요렇게 있습니다. 아주 네, 멋지고 또 이 아이가 물들면 너무너무 매력적인데, 자, 지금은 초록이 되어 있어도 얼굴 로제트가 아직 네, 그대로 있기 때문에 너무 예뻐요. 자, 화분은 숯분에 네, 오만 오천 원입니다. 식물 사이즈가요, 네, 이십이고 요렇게 폭을 재보니까 십오입니다. 십오 내지 십육. 자, 임브리카타 아주 예쁜 아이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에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오만 사천 원이고요. 장미꽃 그림에 자, 요렇게 네, 반짝반짝하는 느낌은 없고 뽀샤시합니다. 화분이. 자, 에스메랄다 철화 이 수형 한번 보시고, 자, 앞에는 쌩얼이 요렇게 있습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네, 십이인데요. 자, 요것도 십이이고, 자, 폭도 있고, 자, 옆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 자, 요거 화분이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죠. 자, 삼십 번의 미울입니다. 네, 삼만 팔천 원이고요. 자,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시고, 네, 미울이 또 가을이 되면 너무 예쁜 얼굴이 나오잖아요. 자, 화분은 시원한 느낌의 요런 느낌. 화분도 예쁩니다. 자, 얼굴 두수 상당히 많은 미울 삼만 팔천 원이고, 자, 식물 사이즈가요. 네, 십오 점 오입니다. 십오 점 오. 네, 미울. 너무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가 네, 또 빨갛게 네, 물감으로 딱 칠해 놓은 뜻이 그렇게 되면 너무 예쁩니다. 자, 다음은 삼십일 번의 꽃 돛담배 꽃대목, 네, 같은 이름이죠. 삼만 육천 원인데요. 자, 위에서 한번 보실게요. 색감이 아직도 좀 남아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자, 화분과 조화로움도 한번 보시고, 자, 다육 자체가 건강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꽃대처럼 나왔는데, 네, 자구로 바뀌었고요. 네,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요. 자, 옆에 자구가 또 있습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요, 요렇게 좀 헷갈리죠? 자, 요렇게 한번 재보니까, 네, 십칠, 네, 십팔입니다. 자, 꽃대목, 네, 가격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화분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감이. 어머나, 다음은 삼십이 번의 당임금인데요. 네, 삼만 팔천 원이고 좋은 공방에 자, 연꽃과 연밥이 있는 아주 멋스러운 화분인데요. 네, 당임금이 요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나비가 정말 잔뜩 몰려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자, 색감은 너무너무 예뻐요. 자, 요 아이가 당임금 철화 같습니다. 네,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인데요. 아유, 네, 보고만 있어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삼십삼 번입니다. 블루엘프가, 오, 풀떼기가 아니에요. 로제타 얼굴을 그대로 갖고 있는, 아, 블루엘프 금 너무 예쁩니다. 수형 한번 보시고, 자, 화분은 너무 깜찍하죠. 삼만 육천 원인데요. 자, 위에, 네, 금기가 있으니까 더 예쁘고 뽀샤시하게 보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 한번 대략 재면요, 십일, 십이이고 키가, 네, 십오입니다. 자, 너무 예쁜 블루엘프 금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에요. 자, 삼십사 번의 흑사금입니다. 오만 팔천 원이고 지천여분이에요. 자, 흑사금 얼굴 한번 볼까요? 너무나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어쩜 아직도 이렇게 예쁜 핑크톤이 나오는지, 아유, 정말 예쁘네요. 자, 식물 사이즈가요, 네, 이십삼 내지 이십사입니다. 네, 가격은 네, 오만 팔천 원입니다. 예쁘죠? 네, 삼십오 번에 요 아이가 파피스 로즈, 네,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 네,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는 그린분이에요. 자, 모양이 독특하고 아주 예쁘네요. 자, 사만 이천 원입니다. 붉은 색감이 아직도 남아있고요. 자, 요거 십육 내지 십칠인데 얼굴이 아주 다글다글하게 많이 있습니다. 요거, 네, 철화에서 풀린 듯한 느낌도 들고요. 가격은 사만 이천 원이고요.
네, 삼십육 번에 마룬힐 육만 이천 원입니다. 요 화분이 아마 수다쟁이 분인 것 같은데 요거 화분 가격이 조금 있는데요. 자, 마룬힐이 아주 풍성한 수형이 올라 앉혀져 있습니다. 육만 이천 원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가 십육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고, 네, 마룬힐 삼십육 번에 가격은 육만 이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삼십칠 번입니다. 이 아이 이름은 데룰루라는 아이인데요. 네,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이, 네, 요렇게 예쁜 시원한 느낌의 화분이고요. 데룰루가 또 생장점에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면 정말 예쁘잖아요. 자, 구 센티미터. 네, 데룰루 만 칠천 원이고요. 자, 삼십팔 번에 핑크레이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사각에 예쁜, 네, 꽃이 입체감 있게 되어 있고요. 너무 예쁘네요. 자, 핑크레이디 삼두군생이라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요, 구 점 오이네요. 자, 아주 핑크색이 붙었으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화분도 예쁘고요. 다육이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삼십구 번에 수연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 오, 화분이 완전, 네, 크림 느낌이 나는 화분, 예쁜 꽃이에요. 자, 여기 밖에는 연두빛감인데, 네, 수연이 예쁘게 앉혀져 있습니다. 네, 이만 오천 원인데요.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네, 구 점 오 내지 폭이 더 훨씬 큽니다. 네, 폭이 제가 보기에는 십이, 십삼이네요. 자, 예쁜, 네, 꽃 같은 아이 수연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사십 번에 블랙 페스티벌이라는 아이 이만 삼천 원입니다. 정면 사각분에 되어 있고요. 자, 까망이 시리즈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사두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십이 점 오이고 폭은 네, 십육, 십칠입니다. 자, 여기 폭이 더 훨씬 크죠. 자, 이렇게 뒤에 아가가 달려있어서 그런가 봐요. 자, 사십 번에 블랙 페스티벌, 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사십일 번에 플로리 하트 이만 칠천 원입니다. 네, 화분 한번 보시고요. 자, 요 아이가 예쁘게 아주 화사한 핑크 라인을 그리는 아이인데 아주 얼-, 로제트 얼굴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십일이고요. 자, 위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 큼닥한, 네, 외두인 아이. 네, 가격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사십이 번에 방울복랑인데요. 자, 만 사천 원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곁가지에 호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요런 것도 특이하고 특색 있고 예쁘죠? 자, 꽃대 물고 있고요. 자, 식물 사이즈 십삼입니다. 네, 가격 너무 좋아요. 화분도 예쁘고, 네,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 네, 호피가 있어서 더욱더 돋보입니다. 자, 사십삼 번에 아방가르드 사만 이천 원이고요. 자, 석류가 너무너무 예쁘죠. 자, 석류 로망분이고요. 자, 사이즈가 큰 사이즈만 보다가 이렇게, 네, 깜찍한 사이즈도 있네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아방가르드, 네, 십삼 내지 십사이고요. 자, 폭은 십육, 십칠입니다. 자, 요거는, 네, 앞뒤가 크네요. 자, 사만 이천 원이고요.
네, 사십사 번에 원종 아모에나라는 아이 삼만 구천 원입니다. 네, 비를 조금 맞췄다고 하시는데, 어, 얼굴이 이렇게 아직도 살아남아 있습니다. 로제트 얼굴이. 자, 식물 사이즈가 십구 내지 이십이고요. 얼굴이 아주 다글다글하게 연두빛감을 예쁘게 뽀샤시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시고 삼만 구천 원입니다. 사십오 번에 라즈베리, 네, 철화입니다. 자, 삼만 팔천 원이고요. 네, 아유, 장미꽃이 아주, 네, 요거 앞에는 노란 빛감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게 보입니다. 자, 위에 철화의 얼굴 한번 보시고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대략 제도 십 내지 십일입니다. 앞뒤 폭이 더 크고요. 네, 화분도 너무 예쁘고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네, 사십육 번에 오팔리나 이두인 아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깜찍한 화분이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우, 네, 상큼하기도 하고, 자, 목대가 장난 아니에요. 자, 식물 사이즈 십삼 점 오, 이렇게 오팔리나 이두인 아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사십칠 번에 네, 글로리아, 환엽 글로리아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아트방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에서 볼 때 예쁜 아가가 잔뜩 달려 있네요. 자, 식물 사이즈 십육 내지 십칠이고요. 자, 폭 한번 재볼게요. 십이입니다. 네, 글로리아 삼만 사천 원이고, 자, 갈색 톤의 예쁜 지갑이에요. 네, 사십팔 번에 헤라, 네, 뚱딴지 분입니다. 사만 육천 원이고요. 자, 앞에서 한번 보실게요. 너무 예쁜 화분이죠. 자, 요거는 네, 헤라가 육두 군생인데요. 자, 식물 사이즈가 십육 내지 십칠입니다. 둘, 넷, 여섯, 육두. 네, 뚱딴지분에 사만 육천 원입니다. 네, 사십구 번에 네, 애플민, 네, 요것도 뚱딴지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예쁘죠, 화분이. 정면에서 볼 때 아주 깔끔하고 예뻐요. 자, 요거는 식물 사이즈가요, 십칠입니다. 자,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수형이기 때문에 네, 십팔도 될 수 있고요. 자, 요렇게 폭은 한번 재보면 십일 내지 십이입니다. 네, 사십구 번에 네, 가격은 사만 이천 원이고, 네, 화분 너무 예뻐요. 자, 오십 번에 아레나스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오두 군생인데요. 자구처럼, 네, 꽃대인지 자구처럼 나오고 있고, 자, 더 나온 공방, 네, 삼만 구천 원입니다. 아유, 아레나스 예쁘죠. 자, 식물 사이즈 십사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오십일 번에 피치스, 네, 크림이 아니고 피치스 웨이브란 아이, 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가격은 삼만 사천 원이고요. 자, 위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 자, 식물 사이즈가 네, 십구입니다. 자, 피치스 웨이브. 네, 가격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얼굴 도수가 상당히 많죠. 도톰한 얼굴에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이 번에 미니 황비왕 이만 육천 원입니다.
아유 세상에 어쩜 요렇게 작은 아이들이 다글다글하게 달려 있을까요? 예, 얘네들도 대단하죠. 자, 화분 한번 보시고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십일이에요. 네, 미니 황비양. 네, 물드는 시기에 상상해보면 너무 예쁠 것 같죠? 네, 이렇게 자그마한 사이즈 이만 육천 원입니다. 자, 오십삼 번에 요 아이는 네, 마디바 만 삼천 원이에요. 자, 여름에 예쁜 색감을 내는 아이 십이, 십삼. 자, 마디바 화분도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오십사 번에 드라큘라, 네, 이만 원이에요. 네, 정면에서 예쁜 화분 한번 보시고 수제 공방 화분입니다. 자, 요 아이는 네, 십입니다. 자, 철화로 잘 엮어지죠. 네, 색감은 아주 핫핑크 색감이 예쁘게 나오는 드라큘라. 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네, 오십오 번에 마리아 에스피 되어 있습니다. 아마 마리아 교배종인 것 같은데, 자, 화분이 고동 느낌, 고동 예쁘죠? 자, 만 삼천 원 가격 너무 좋습니다. 네, 화분값도 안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요. 네, 십삼 내지 십사입니다. 오, 네, 마리아 에스피. 네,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에요. 자, 오십육 번에 오리온이라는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앞에 화분이 깔끔하죠. 자, 작고 앙증맞은 아이인데 로제타 얼굴이 살아 있습니다. 네, 색감은 빠졌지만 얼굴이 너무 예쁘죠. 네, 팔이에요. 오리온 만 이천 원이고요. 자, 오십칠 번에 아르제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핑크톤에 예쁜 장미꽃이 입체감 있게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아이도 네, 아주 진한 네, 진달래 빛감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자, 십일이고요. 네, 긴 사이즈는 십사도 됩니다. 자, 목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앙증맞고 귀여운 스타일인데 아주 달달달달 익은, 네, 잘 익은 아이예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오십팔 번에 화이트 미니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수제 공방 화분에 시원한 느낌의 예쁜 꽃이 입체감 있게 되어 있고요. 자, 화이트 미니마 이두 군생인 아이. 자, 요거 십일 내지 십이인데요. 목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구도 하나, 쬐끔이 자구도 하나 있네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레드탄 오십구 번에 만 사천 원이고요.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 이두 군생인 아이. 자, 식물 사이즈 십일입니다. 네, 가격은 너무 좋죠. 만 사천 원이고요. 자, 육십 번에 랑콤 만 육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시고 갈색 톤에 자, 이두 군생인 아이 십이입니다. 자, 이름은 랑콤인데 아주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로 알고 있는데요. 자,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네, 변종다육님, 아우, 네, 다육이 얼굴만 봐도 굉장히 짱짱하고 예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그리고 금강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육이와 네, 어, 화분과 아주 멋스러움이 예술 작품 같아요. 눈으로 힐링도 하시고 예쁘게 찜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